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페이데이 2에서 아트 갤러리 스텔스로 한번 해볼 거예요. 물론 스텔스 깨지면은 그냥 바로 라우드로 진행할 거고요. 근데 문제는 제가 지금 악명 초기화를 한 지 얼마 안 돼서 레벨이 낮아요. 지금 돈도 없어서 난이도 매우 어려움밖에 안 됐죠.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We did it once. We can do it again. Get in there and boost that art, clowns. Okay, guys, get inside and locate the art. We want the paintings with the red stickers on. Look out for guards and cameras.
네. 이게 얘기해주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게 VR에서 제가 직접 보는 거랑 영상으로 찍는 거랑 약간 화면 넓이가 달라요. 영상으로 찍으면은 너무 이게 좁아 보여요, 화면이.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하면 총이 보이는데 여기까지만 해도 총 앞에 소음기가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화면에는 아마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화면이 좀 이렇게 좁다는 거, 영상으로 보면은 실제보다 그거 이해하고 봐주길 바래요. 모든 영상이 다 그래요, 지금. 얘만 이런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일단 그걸 안 뒀죠. 키 사전 설정 했어야 되는데 일단 그냥 갑시다. 망했어요. 카드키 하나 두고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라우드로 넘어가도 제가 지금 스텔스 세트으로 맞춰갖고 될런지 모르겠어요, 라우드가. 네. 저기 또 오죠. 야야야야야야. <laughs> 지금, 제가 지금 스킬을 못 찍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굉장히 오랜만에 켜서. 식스센스가 있던가? 있죠. 저기 있죠. 얘가 어디까지 오죠? 얘, 왜, 야. 그래, 가고, 절로 가고. 가면은 저는 일로 갑니다. 자, 이제 이걸 찾아야 되죠. 그림. 또 그림은 또, 배는 또 저기 있대. 이거를 화장실에 놔도 되겠죠? 화장실에 두고요. 뭐야? 어디가? 뭐야? 얘 어디로 가니? 뭐야, 변기통으로 사라지면 어디로 가죠? 잠깐만. 용. 모르겠고요. 다음 거 찾으러 갑시다, 그냥. 모르겠어요. 지금 어디로 빨려 들어간 건지. 야야야. 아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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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 라우드 갑시다. 네, 페이지 할 필요 없죠.
라우드 갑시다. 야호, 신난다.
We don't have enough paintings yet.
야, 신난다.
Can someone get me access to the computer in the surveillance room fast?
아, 진짜
I'll get it open. Don't worry about your pretty little heads.
너무 제가 대충 하는 것 같죠? 누가 봐도 아, 이거 그냥 이걸로 열죠. 이거 굳이 드릴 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따버리고 바로 해킹 갑시다.
Is the fucking assault team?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날 쏘는데? 아, 여기 있구나.
The police are here. Stand them down.
와, 900, 900이래. 299초 실합니까? 한 세월 걸리는데?
There we go. Off like a prom dress. I'm still working on the paintings.
아, 이게 에반데 이거. 아, 이거 톱을 들고 오면은 스텔스 발각도가 너무 높아지고.
SWAT units are moving into the building. Get ready.
안녕. 야, 날아가는 거 보세요. 이게 라우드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노래가 너무 신나. 라우드 거의 강제죠. 노래가 너무 신나갖고 총질을 강요받는 느낌이에요. 항상 할 때마다. 안녕, 안녕. 네, 별거 없고요. 저기 지키고 있어야겠죠? 여기엔 한 명 박아 놓읍시다.
I bet they don't know what hit 'em. Okay, you earned your chance here.
달라스 한 명 박아 놓읍시다.
Don't waste it.
됐고요. 누가 지금 지키고 있는 거죠? 본이죠? 됐고요. 심심하니까 둘러보도록 합시다.
More cops in heavy gear approaching. Show 'em who's boss.
무슨 소리죠?
It's a taser. Watch out.
지금 스텔스 세시다 보니까 지금 총도 한창 16개밖에 안 들어가죠. 쏘다가 보면은 벌써 다 달아요, 총이.
Good luck, people.
뭐야, 이 친구 왜 여기 있어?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내가 저기다 박아놨는데 기다리라고 저기다 박아놨더니 그래서 뭐하고 있는 거야?
Bonnie! Follow me.
네, 166초. 가만히 있으라고 이 친구야. 제발. 얘들아 가자. 왠지 인질 하나 잡고 싶죠?
아니, 어디서 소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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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씨, 깜짝이야. 네. 아, 제가 조커를 해놨던가요? 아, 안 해놨네요. 그냥 죽입시다. 쓸모없을 것 같아요, 왠지.
Police chopper en route.
58초. 아, 연기 이거. 아, 안 보여. 보니 굉장히 할 일 없어 보이죠? 느긋하게 서갖고. 아, 보니 친구가. 아, 맞다. Inspire 없죠, 저? Inspire 하려고 지금 멀리서 오지게 누르고 있었어. 내가 하고 있다고 비켜. 내가 분명히 Inspire 동료에다 박아놨을 텐데 없어졌나봐요, 또. 불도저 지금 이 판에서 처음 나왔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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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장전 중인데 공격은 치사잖아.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장전 중인데 공격은 치사해. 일부러 맞은 거예요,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
Okay. I'm done with the security hack. Everything's unlocked.
농담이 아니고 영상에 쓰려고. 올릴진 모르겠어요. 약간 예측을 못하게 맞아야 정상인데 제가 원하는 그림이 나오는데 지금은 너무 눈앞에 있는 거를 쳐다보다가 맞았죠, 일부러. 일부러 맞은 티가 너무 났죠.
You don't look too well.
아, 그러고 보니까 저 medikit도 없죠 지금. 스텔스셋이라. 다 됐나요? 다 됐죠? 빨리 그림 수집하러 갑시다. 하나 있고요. 아, 근데 그래서 그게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변기통으로 들어간 나의 그림. 변기통이 그렇게 큰지 몰랐어요. 그림이 들어가다니. 마법의 변기통인가? 앉으면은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거기? 화장실에? 이 세계로 연결되는 변기통. 너도 들고. 대충 됐죠? 4명 꽉 찼으니까 들어갑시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어디서 뚝배기 날리는데? 아니, 저격수가 뚝배기를 날리네? 아, 아니, 얘들아, 눕지 마, 좀 제발. 지금 나 먹고 살기도 힘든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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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빨리 달려와. 나 죽는다, 나 죽어. 죽는다. 보디야, 나 죽어. 누나, 나 죽어. 그쵸. Inspire 있었는데 왜 안 썼니, 아까는? 아니, 아니, 잠깐, 저격수, 저격수. 아니, 진짜. 아니, 너무 오랜만에 했나. 감각이 다 떨어졌어. 아니, 뭐, 맞질 않죠, 저거? 총이 뭐가 있던가? 아, 저지 있죠? 이거 뭐 어떻게 쏴? 아, 버려요, 그냥. 그냥 달려서 피합시다, 저격수는. 아, 섬광탄. 지금, 아, 난리 났어요, 지금. 빨리, 빨리 오렴. 그림 좀 넣게. 아, 그래서 지금, 아까 그 변기통으로 들어갔던 제 그림 어디 갔죠, 도대체? 진짜로 이 세계로 갔나요? 아니, 씨, 변기통이 무슨, 아무리 생각해도. 야, 이거 사람 많은 거 보소. 그냥 슥슥 지나가주고요. 오, 야, 뭐야, 깜짝이야. 오씨, 갑자기 튀어나와. 놀랐고요. 아, 여기 그림 하나 더 있죠? 모으고요. 어, 안녕. 나도 반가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장전하고요. 그림 하나 더 있죠? 잠깐만, 너네 거기서 그거 맞으면 안 된다. 그거 맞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우리. 나 지금 다음에 쓰러지면은 부금인 것 같은데. 인질 하나 잡아놓고요.
아니, 거기서? 아니, 미친, 거기서 섬광탄까지 맞는다고? 실합니까? 어떻게 거기서 섬광탄까지 맞고, 와. 아니, 거기서 불도저까지 나온다고? 아니, 진짜. 아니, 죽여버렸네요. 인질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약간 좀 그렇죠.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인질이 있으면은 제가 협상을 AI가 하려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잡아놓고요. 인질 또 잡아놓고요. 혹시 모르니까. 그림, 그림, 그림. 아, 여긴 없는 것 같죠? 이게 단가요 혹시? 아니, 단 것 같죠? 일단 갑시다 그럼. 아니, 이 불길한 소리는? 오야, 야.
Few more gray hairs. Our recess is over, fellas. Let's get back in business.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시간 때가 됐어, 때가. 아, 여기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일로 가자, 일로. 때가 됐어. 그래서 내가 엎어지면 끝나는 거란다. 빨리 오렴. 아, 이 또 불안한 소리 어디서 또 클로커가 메인으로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와, 미친 이런 구석탱이. 지능범들이네. 저 사이에서 데이트하고 있는 거 보소. 됐죠? 나갑시다. 네, 이렇게 아트 갤러리 스텔스로 하려다가
Expertly done.
당연스럽게 라우드로 넘어갔죠.
For this stuff. You did great, gang.
어쨌든 VR로 라우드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